안녕하세요. 위드윈피부과 봉원장입니다. 오늘은 출산, 출산 후에 늘어난 뱃살과 늘어난 근육, 그걸로 인해서 발생된 튼살, 붓기, 이런 산후 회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산하게 되면은 배가 이만큼 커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복근도 이렇게 늘어나게 되고 피부도 이렇게 늘어나게 되죠. 이렇게 다 늘어나게 되니까 피부에는 튼살이 생기고, 출산으로 해서 붓기, 그다음에 지방의 축적, 몸에 특히 복부나 이런 부위에 실루엣이 약간 무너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출산을 하고 난 뒤에 이런 것들을 최대한 빨리 회복을 시켜주고 싶은 게 모든 여성분들의 희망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위드윈 피부과에서는 임산부 산후 회복, 몸매 관리를 위해서 여러 가지 시스템을 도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림프관의 순환을 굉장히 좋게 해주게 만들어서 노폐물, 붓기를 제거해주는 바쿠메드. 출산 후에 붓기를 빨리 빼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축구선수 메시, 호날두 이런 분들도 축구 시합하러 왔는데 붓기라든지 피로 회복, 노폐물을 빨리 배출하기 위해서 바쿠메드라는 얘를, 그리고 출산으로 인해서 굉장히 심해진 산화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제거해주기 위해서는 강력한 음이온이 나오는 이런 더미오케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붓기와 항산화 물질, 스트레스 물질들을 제거해 줄 수 있겠죠. 그리고 더 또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늘어난 복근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출산 후에 무리한 운동을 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자기장을 이용한 근육을 운동시켜주는, 가만히 누워만 계셔도 강력한 힘으로 복근을 강화시켜주는 코어스컬프 기계를 사용을 하면은 굉장히 근육도 강화시켜줄 수 있겠고, 그리고 늘어난 뱃살과 지방과 피부의 탄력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렇게 늘어난 피부, 근육은 코어스컬프로 탄력을 주고, 피부와 지방은 악센트프라임, 그리고 튠바디의 시술을 통해서 강력한 고주파로서 지방을 개선해주고 탄력을 좋게 해줘서 전반적으로 붓기도 빼주고 항산화 스트레스도 제거해주고 근육도 강화시켜주고 지방층과 피부를 탄력을 시켜주는 시술을 통해서 우리 산후 회복을 빨리 도와주고 있습니다. 튼살들, 튼살들이 좀 검게 되거나 막 붉어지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에는 빨리 치료를 하셔야지 효과가 굉장히 좋은데요. 혈관 레이저인 디디알이라든지 뭐 피코, 웨이, 오삼이 퓨전이라든지 레이저 토닝, 그리고 흉터를 빨리 좋아지게 할 수 있는 리서라든지 포텐자, 그리고 앙코르까지 다양한 튼살 치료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튼살을 치료하시고, 임신 후에는 색소라든지 기미가 굉장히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굴에 있는 미백, 기미 관리 치료까지도 위드윈피부과에서 해주신다면 산후에 괴로운 것들을 빨리 해결해서 출산 전에 아주 아름다운 몸매와 피부로 돌아갈 수 있을 걸로 예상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위드윈피부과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